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팔월 십이일 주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십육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예루살렘으로 그 가증한 일을 알게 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근본과 난 땅은 가나안이요 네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요 네 어머니는 헷 사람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비참했던 과거의 지난날의 과거를 어, 들추어내십니다. 왜냐하면 지금 그들이 받고 있는 은혜를 무시하고 배은망덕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그렇죠. 받은 바 은혜에 대해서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그 은혜를 감사하면서 그 은혜를 계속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받은 은혜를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고, 그리고 그 은혜가 못마땅하여서 다른 우상숭배로 인하여서 자기가 생각하는 욕심을 채우려고 했던 그런 이제 오늘 본문에 의하면 가증한 일을 저지르게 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희의 근본을 먼저 알고 너희가 어떤 사람이었는데 내가 어떻게 너희들을 변화시켜서 내가 이 자리에 있게 했는지를 분명히 알고 깨달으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먼저 어, 그들을 이제 지적을 하는데 인자야 예루살렘으로 그 가증한 일을 알게 해라 그랬어요. 가증한 일을 알게 하라 그랬어요. 자, 오늘부터 이제 며칠간 우리는 예루살렘의 그 가증한 일을 살펴보는데, 오늘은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 그 없는 가운데서 어, 택하여 주신 그 은혜를 오늘 볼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이르시기를 예루살렘에 관하여서는 너희들은 원래 근본이 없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그 근본을, 실체를 들추어내는데, 너 이 땅은 원래 너의 근본과 난 땅은 가나안이다 그랬어요. 가나안은 저주받은 땅이었어요. 그죠? 물론 하나님께서 축복받은 땅으로 바꾸어 주셨지만 원래는 가나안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땅, 그죠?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우상 숭배로 인하여서 멸망받을 땅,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버지들을 보세요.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 어머니는 헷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난 백성이 아니라, 히브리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그들은 온갖 우상과 세상적인 세속적인 가치에 의해서, 의해서 살아가는 그런 이제 땅의 사람들, 그런 이제 사람들이죠. 그래서 그가 태어났을 때를 한번 보십시오. 태어날 때 그러면 어떤 상황이었는가?
자, 태어났어요. 태어났는데 버려졌다는 거예요. 배꼽에 줄도 자르지 아니하고 물로 씻어야 될 거 아닙니까? 줄을 자르고 물로 씻고 그 다음에 정결하게 소금으로 소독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강보로 싸가지고 아이가 태어난 것을 이제 젖을 물리면서 키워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강보로도 싸지 아니하였다. 예, 그래서 아무도 너를 돌보는 사람이 없었어. 그리고 아무도 너가 그렇게 어 핏덩어리채로 버려진 것을 누가 너를 불쌍히 여기지도 않았어. 천하에 어떻게 너를 그렇게 천, 천하게, 예, 그렇게 던, 던져 졌어, 졌던 그런 이제 민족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너희들에 대해서 세상은 관심이 없어. 아무도 관심이 없고 그저 사생아처럼 태어나서 돌봄 없이 그걸 버려졌던 인간들이야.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는 겁니까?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에 네가 그 피수텅, 피투성이로 죽어가는 것을 보고 막 마지막으로 그 살려고 하는 그 발로 그, 어, 그 발짓을 하는 것을 내가 봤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은 어, 그 핏덩어리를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대책을 세우셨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아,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이 피투성이가 뭔 힘이 있겠습니까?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내가 너를 살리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너를, 너가 사람들이 너를 버려놨지만 너의 부모도 버려놓고 네가 근본도 없는 땅에서 태어나서 이렇게 핏덩어리로 태어나서 죽어가는 인생이지만 하나님께서 너를 살려내겠다는 거예요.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어라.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어라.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그 피투성이 된 그 버려진 사생아를 건져다가 주워다가 그를 어, 탯줄을 자르고 씻기고 소독을 하고 강보에 싸서 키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습니까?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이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버려진 아무도 찾지 않고 돌보지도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 핏덩이가 그냥 어? 땅에다 던져진 것과 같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을 살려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를 이제 살려내시고 난 다음에 방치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양육을 했어요. 그래서 피투성이가 어, 그 피투성이를 거두어서 칠 절 말씀에 들의 풀같이 많게 하였더니 네가 크게 자라서 심히 아름답고 유방이 뚜렷하고 네 머리털은 자랐으나 네가 여전히 벌거벗은 알몸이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랄 대로 자랐는데 아직은 그 미성숙한, 예, 모든 것이 갖춰지지 않는, 뭔가 이렇게 잘 자라긴 자랐는데 완전하지 않는 그런 상태까지는 왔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그의 연약함을 돌보시고 어, 챙기셔서 아리따운 여인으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근데 보세요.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가면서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때가 되어서 네가 사랑할 만한 때가 되었고 나이가 되어서 결혼할 나이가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옷으로 너를 덮어서 벌거벗은 것을 가렸다 그랬어요. 내 수치를 가렸다는 겁니다. 근본적으로 드러난 어떤 수치, 가릴 수 없는 수치마저도 하나님께서 품어주셔서 가리워 주셨다. 그리고 내게 맹세하고 언약하여서 너를 내게 속하게 하였다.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부끄러움을 감싸주어서 나의 사랑하는 아내로 예, 삼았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어, 버려진 그런 고아, 예, 아무것도 없는 그 근본도 없는 그 고아를, 빚덩어리를 데리고 와서 돌보서 먹여서 키워서 그리고 예쁘게 치장하여서 하나님의 그 사랑하는 신부까지도 삼아주셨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개가 천선하는 겁니다. 그죠? 네. 개천에서 용난 거 아니겠습니까? 밑바닥 인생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최고의 위치에까지 오르는 그런 은혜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인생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그를 돌보시고 그리고 그를 양육하여서 그 부끄러운 수치를 가려주시고 하나님의 부인 신부가 되게 하셨다. 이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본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었던 우리의 영혼을 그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씻어주시고 우리를 죽음에서 건져내셔서 그리스도의 거룩한 신부로 삼아주셨다는 것. 이건 주의 은혜입니다. 이거는 정말 이 은혜는 잊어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가증하게, 예, 이 그들에게 가증한 일을 기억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배은망덕한 그들의 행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지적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은혜는 돌에 가슴에 새겨야 됩니다. 그죠? 서운한 것은 뭐 물에 새겨도 되고 그렇습니다만은 하나님의 은혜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마음에 새기고 손바닥에 새겨야 됩니다. 그 은혜를 잊어버리면 배은망덕한 가증한 일을 하게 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현재의 시점에서 가증한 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징계를 받는 그 순간까지 오게 되었는데, 그들이 과거에 자기 자신들이 누구였던지를 알았더라면, 우리의 근본과 우리의 시작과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았더라면 과연 그들이 배은망덕한 가증한 일들을 행할 수 있었을까?
우리가 가증한 행동을 하지 않기 위해서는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붙들고 과거를 기억하면서 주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은혜를 늘 언제나 상고하고 상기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지 못했던 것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버려진 자들을 불러다가 입히시고 먹이시고 채우셔서 부끄러운 부분을 가려주시고 그렇게 해서 귀한 것으로 채워주시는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축복해 주시는데, 자, 하나님께 속하게 하셨다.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물로 네 피를 씻어 없애고, 예, 그리고 너에게 기름을 바르고 수놓은 옷을 입히고 물돼지 가죽 신발, 최고의 좋은 신발 가죽 신발을 신기고 가는 베로 두르고 모시로 덧입히고 패물로 채우고 팔다리를 손목에 끼, 어, 팔고리를 손목에 끼우고 목걸이를 목에 걸고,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한 개 한 개씩 막 지금 달려져 가는, 예, 코걸이를 코에 달고 귀걸이를 귀에 달고 화려한 왕관을 머리에 씌웠다. 최고의 영광의 자리, 최고의 존엄의 자리, 존귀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세우셨다. 보세요. 그 핏덩어리에서 버려진 길바닥에 아무도 돌보지 않는 그 핏덩어리를 하나님께서 데려다가 그를 보호하고 양육하고 키워서 머리에 면류관을, 화려한 왕관을 씌워주셨다. 이것은 정말 어메이징입니다. 서프라이즈. 놀라운 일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 신분을 완전히 바꾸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로 삼으시고 그 머리에 존귀의 그 왕관을 씌웠다. 다른 거는 뭐 몸에 치장하고 뭐 신발을 뭐 신기고 하는 거 다 좋아요. 그러나 면류관을, 왕관을 씌운다는 것은 최고의 영예 아니겠습니까? 그 자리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시고 높이셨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그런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최고의 자리에 세우시고 최고의 것으로 입히시고 최고의 것으로 먹이시고 최고의 영광을 누릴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보세요. 십삼 절 이와 같이 네가 금, 은으로 장식하고 가는 베와 모시와 수놓은 것을 입으며 또 고운 가루, 어, 밀가루와 꿀과 기름을 먹음, 먹음으로 극히 곱고 형통하여 왕후의 지위에 올랐느니라. 그랬어요. 형통한 삶을 누렸다. 하나님께서 내 삶을 형통케 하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높여주셨다라는 겁니다. 네 화려함으로 말미암아 네 명성이 이방인 중에 퍼졌으므로, 이제 모든 사람들에게 나에 대한 소문이 퍼졌어요. 내가 네게 입힌 영화로, 그 영광으로 인하여서 네 화려함이 온전함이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멈추지 않는, 잠시도 멈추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 그죠?
끝까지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의 그 놀라운 그 혜택은 무엇으로 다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멈추지 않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지극한 사랑으로 돌보시는 분이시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배반할 수는 없는 거죠. 배신할 수는 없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배신한다는 것은 더 큰 욕망을 찾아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욕망의 투영을 위하여서 우리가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고, 그 우상에게 끊임없이 불나방처럼 달려가다가 결국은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들의 연약한 모습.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처음에는 우리가 자격 없는 자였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자격 있는 신부로 삼아 주시고 또 가장 존귀한 자로 삼아 주셔서 모든 사람들 앞에서 온전하고 완전한 자로 세워주셨다는 사실 우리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완벽한 변화를 시켜주시고 또 성숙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언제나 주의 은혜로 인하여서 날마다 날마다 변화되잖아요. 핏덩어리에서, 버려진 자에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어지고 옷이 바뀌고 액세서리가 바뀌고 그리고 피부의 광택이 바뀌고 먹는 것이 바뀌고 말이죠. 행동거지가 바뀌고요. 그리고 우리가 앉는 자리가 바뀌고요. 이 말은 우리가 주의 은혜의 말씀과 진리로 성숙하고 성장해지고 변화되어져가는 그런 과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으면 성장하고 성숙하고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누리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제대로 읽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다가 변화시켜 주시고 성장케 하시고 가장 존귀한 자로 세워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누구냐라는 거, 우리가 어디로부터 왔는지, 우리가 어디로부터 시작되었는지를 여러분 기억하시고, 하나님 멈추지 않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허락하여 주셨으니 우리도 그 사랑 앞에 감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존귀한 자로 왕후의 자리에, 하나님의 신부의 자리에 우리를 세워주셨는데 신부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다른 곳에 눈을 돌리지 말고 세속적인 것에 눈을 돌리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머물고 또 하나님 우리를 존귀하게 하셨으니 그 존귀한 우리 자신들이 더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삶으로 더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이 세상에서 최고가는 하나님의 신부가 되기를, 왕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얼마나 비참한 존재였던가를 말씀을 통하여서 보게 하시고 또 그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 그 어느 누구도 우리에 대해서 관심 가지지 아니하고 그 어느 누구도 우리에게 사랑을 주지도 아니하고 그저 버려진 저희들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냥 지나치지 아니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피투성이라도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말씀하시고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치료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주의 말씀과 권세와 능력으로 자라게 하시며 성장하게 하시고 변화되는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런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않기를 원하옵고 하나님 우리를 더욱더 변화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신부로 삼아주신 이 크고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영원히 잊지 않고 감사하며 우리가 주님의 신부답게 왕후답게 왕관을 쓴 거룩한 백성답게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부정하고 가증한 일들은 다 떠나버리게 하여 주시고 오직 성령께서 친히 우리를 붙들어 주시사 오늘도 말씀과 진리 위에 굳건하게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